자, 여기 있어야 되나요?
네.
여기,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원래는 앞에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저희가 처음 했을 때 호승 형님이 이제 딱 앞에는 너무 가깝지 않나요, 여러분?
네. 네.
여기서 하면 더 잘 찍히시죠? 해가지고 여기로 하는 걸로.
좋습니다.
네, 저희가 되었습니다.
네.
네, 일단 인사부터. 네, 네.
인사요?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아나키스트에서 자경 역을 연기하고 있는 김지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뮤지컬 아나키스트에서 덕형 역을 맡고 있는 이진혁입니다.
인사하세요, 그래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뮤지컬 아나키스트에서 무혁 역을 맡고 있는 강유찬입니다. 오늘 진행을 맡게 되었는데요.
<laughs>
네. <laughs> 네, 저희 아나키스트가 지난 14일에 프리뷰 공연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벌써 본공연 4회차, 5회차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 모든 게 다 아나키스트를 사랑해주시고 많이 이제 뜨거운 응원과 관심을 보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찌 보면은 오늘 또 새로운 배우분들의 또 이런 소감을 들을 수 있는 자리니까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감 또 듣는 시간으로.
네.
누가 먼저 하시겠습니까?
아, 네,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 아나키스트 연습하면서 그리고 공연까지 오기까지 참 많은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쉽지 않은 과정이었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함께하는 배우들이 너무나 열정적이고 배울 점도 많은 그런 훌륭한 배우들이라서 어떻게 보면 힘들었을 수도 있는 그 시간들이 정말 좋은 추억이었고 또 더 파이팅해서 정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저희 작품이 어떨지 아직까지 잘은 모르겠지만 저희의 어떤 열정과 그리고 저희 안에 이렇게 뜨겁게 이루어지는 우정과 그 시간들이 충분히 가치 있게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긴장을 놓지 않고 정말 막공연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더 분발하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시간을 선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나키스트 많이 많이 이뻐해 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사실 늘 그렇듯 지금 머리가 하얗습니다. 예, 열심히 <laughs> 공연을 하면서 생각했던 말들까지 지금 다 날아가 버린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이 공연을 이제 쇼케이스 때, 쇼케이스가 맞나? 아무튼 참여를 했었는데 지금 그때 거를 보신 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완전 완전 다른 극이 됐거든요.
네.
지금 사실 <laughs> 완전 달라요.
그래요? <laughs> 아, 다른 공연이 됐습니까?
음악도 달라졌고, 그래가지고 한동안 되게 그게 힘들었어요.
예.
힘들었거든요. 그 연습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았었는데 그 쇼케이스 할 때 그 노래들과 대사들이 자꾸 떠오르면서 안 빠지는 거예요, 그게. 근데 초반에는 그래서 그 좋았던 것들이 왜 이렇게 빠지고 바뀌었을까 싶었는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또 만들어 가다 보니 참 그래도 훨씬 더 긍정적이고 좋은 방향으로 열심히 달려왔구나라는 게 느껴져서 정말 감사한 시간들이었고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앞으로 준비한 것보다도 더 저희는 열심히 땀을 쫙쫙 빼가면서 달려나갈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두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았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이제 앞으로 갈 길이 사실 많이 남아있잖아요. 이제 앞으로 마지막 공연까지 다 가야 할 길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데, 어찌 보면은 모든 배우분들이 다 좀 더 이제 잘 해나가는, 발전해나가는, 열심히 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리다! 라고 이렇게 좀 다짐을 하고 앞으로 매 공연에 임할 예정이시기 때문에 네.
그러셨습니까?
앞으로 <laughs> 그러실 거죠?
네. 네, 그럼요. 네.
네, 저도 그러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아나키스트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주변에도 이런 작품 보러 오면은 되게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다라고 얘기 많이 해주시면은 저희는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다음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
다음 순서는 사진을 이제 네,
포토타임?
포토타임.
포토타임을.
제가 제안을 해도 되겠습니까?
네네.
세 번 찍을 거예요.
세 번.
저기서, 여기서, 여기서. 자, 이쪽으로 일단 오시죠.
와, 역시.
여러분, 케이크 좋아하십니까?
역시. 와, 역시.
저는 생크림 케이크. 네, 카페도 문 열고. 자, 이쪽으로 좀 오세요. 네. 잠깐만요.
네?
<laughs> 그냥 아까처럼 해주셔도 되는데.
뭐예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광고인가요?
편하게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시선을.
네.
아시겠죠? 이쪽으로 자, 시작. 이렇게.
저 가려요.
아, 미안하다. <laughs> 네, 좋습니다. 이제 저쪽 우리 양장점 가야죠.
네, 와. 양장점.
무혁이가 양장점 문 좀 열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됐어요. 네. 우리 멋있게 이렇게. 아니, 너도 같은 방향으로 무혁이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요?
이번에 이쪽부터 이렇게.
이렇게.
시작.
약간 양장점 앞이니까 모델인
그럼요. 자, 이제 자전거입니다.
네.
무혁이가 안고.
들어가세요.
나도 안고.
<laughs> 앉으세요.
앉아요?
예. 여기 앞에 앉으면 되나?
앞에 앉을까요?
아니.
어떻게?
앉으세요. 제가 여기 있으면 돼요.
아니.
네.
이거 이렇게?
아, 이게 맞아요?
이게 이렇게
아, 좋아요. 우리가 좀 나오려나? 너가 세워.
이렇게
나도 이렇게 올라가면 되니까.
이게
그렇지. 응. 싹을 틔워.
됐나요?
너도 싹을 좀 틔워봐. 그렇지. 됐습니다.
오.
됐죠? 네.
와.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인사는 앞으로 가서 관객분들에게 가까이 가서 인사를 좀 드리고 갑시다. 펜 잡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는 거야. 시작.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기 조심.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일행이신가요?